모든 게 다 갖춰져 있으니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시민보고회 사회를 맡은 축구 해설위원 파주 시민 중에 한 명 강성주입니다. 반갑습니다. 먼저 파주프런티어FC의 구단주이자 파주시장이신 우리 김경일 파주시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프론티어 FC 황보관 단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이어서 대한축구협회 이용수 부회장님 함께 해주셨습니다. 한국프로축구연맹 한웅수 부총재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대한축구협회 축구사랑 나눔재단 김호곤 이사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조영중 축구교실의 조영증 위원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제라드누스 감독과 세르지오 카를로스 피지컬 코치도 자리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십니까. 파주시민 여러분, 파주시장 김경일입니다. 오늘 이렇게 많은 시민 여러분과 함께 파주프런티어 FC의 진행 과정을 공유하게 돼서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프론티어 블루와 코스모스의 핑크를 활용하여 제작된 엠블럼에는 파주시의 다양한 유산이 담겨 있습니다. 창단연도 2012를 표기하며 축구를 통해 하나가 되고자 했던 파주 시민들의 정신을 계승하고 파주의 P와 프론티어의 F를 넣어 누구나 쉽게 인식할 수 있게 디자인되었습니다. 우측에 보이는 20송이의 코스모스는 파주시의 행정구역을 의미하며 조화로운 블루와 핑크 스트라이프는 파주 시민들의 화합 그리고 대한민국 더 나아가 세계 화합을 상징합니다. 하단의 평화의 상징인 비둘기가 팬 여러분을 향해 날아가는 모습도 보실 수 있습니다.
시민 여러분, 파주 프런티어 FC는 이제 시작입니다. 앞으로 시민 여러분과 함께 젊고 역동적인 축구로 파주라는 도시의 중심에서 새로운 시대를 밝히고 한 걸음 한 걸음 미래를 개척해 나가겠습니다. 시민 여러분, 함께 만들어가는 파주의 축구, 파주 프런티어 FC와 함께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황보관입니다. 우리 구단의 운영 방향은 명확합니다. 지역을 시작으로 세계로 나가는 젊은 구단이 되겠습니다. 시민과 함께 새로운 축구 생태계를 개척하는 구단이 되겠습니다. 이를 실현하기 위해 우리의 핵심 가치는 개척정신, 도전정신, 그리고 미래의 혁신, 이 세 가지입니다. 파주프런티어FC 이름 그대로 개척정신을 통한 젊은 도시 파주의 혁신성을 바탕으로 플랫폼 구조의 새로운 축구 모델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우리의 프론티어 정신은 K리그 최초로 운영되는 스포츠 사이언스 팀에서 시작합니다. AI 분야까지 접목한 스포츠 사이언스 팀 운영을 통해 최적화된 scouting을 구현하고 풋볼 사이언스 기반의 경기 분석을 통하여 팀의 경쟁력을 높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프론티어 정신은 유소년 육성 정책에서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유소년 육성 정책은 프로 구단 운영에 매우 중요한 부분입니다. 기존 K리그 구단들은 언더 12세부터 언더 18세 팀을 운영하는 데 있어 3살 단위의 팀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구단은 유럽 시스템을 적용하여 언더 12세부터 언더 18세 팀을 1살이나 아니면 2살 단위의 단위로 세분화하여 육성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우리 구단의 두 번째 핵심 가치인 도전정신은 팬이라는 단어에서부터 시작합니다. 우리 구단은 팬들과의 180분간의 여정을 팬엑스 180이라고 부릅니다. 보시는 것처럼 경기 시작 전 45분은 팬들이 즐거움과 열정을 느끼는 시간으로, 경기 중 90분은 빠르고 용맹하게 주도적인 축구로 팬을 열광시키는 시간으로, 경기 종료 후 45분은 좋은 기억과 함께 귀가하는 시간으로 채워드리겠습니다.
우리는 풋볼클럽을 넘어 유럽 프로구단처럼 FC가 아닌 SG, 즉 스포츠 클럽으로서의 단계적 시스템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해외 유명 축구 클럽은 이미 스포츠 클럽 시스템 제도가 자리 잡았고 커뮤니티 활성화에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스포츠 클럽으로 진화하고자 하는 우리 구단의 도전은 요즘 스포츠 트렌드로 자리 잡은 러닝 문화와도 접촉하려고 시작하려고 합니다. 파주 NFC에서 시작할 스포츠 클럽으로서의 우리 도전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구단의 세 번째 핵심 가치인 미래혁신은 글로벌 이 한 단어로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K리그2 최초의 스페인 출신 감독인 제라드 누스 감독 선임은 우리 구단의 글로벌 전략의 첫걸음이었습니다. 4대륙 10여 개 팀에서의 지도 경험을 바탕으로 유럽 선진 전술과 육성 시스템의 기준을 확립해 주시라 기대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코칭 스태프를 통해 구단뿐만 아니라 파주시 관내 아카데미에도 파주 프론티어 FC가 구축한 글로벌 자산을 공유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구단의 철학을 경기장에서 구현해야 할 새로운 사령탑을 무대 위로 모셔보려고 합니다. 축구 강국 스페인 출신이자 세계 여러 리그에서 다양한 경험을 쌓아온 지도자입니다.
안녕하세요. For me, it's a great honor to be the head coach of Paju Frontier.
파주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파주프런티어FC의 감독을 맡게 되어 정말 큰 영광입니다.
We are in this moment working with dedication, focus, and determination to ensure that all of you feel very, very proud of our team and deeply connected with us.
저희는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들이 파주프런티어FC를 자랑스러워하시고 또 저희와 유대감을 느낄 수 있도록 헌신과 집중 그리고 최선을 다해 준비하고 있습니다.
Our target, our aim is to play attacking football, dynamic style, creating chances in many ways. And also we need to be solid. We need to be strong defensively.
네, 우리가 추구하는 축구는 다양한 방식으로 공격적이며 역동적이며 강인한 축구입니다. 또한 어떠한 팀을 만나도 쉽게 무너지지 않는 강인함, 하나의 이제 하나로 되는 하나됨, 그리고 규율, 그리고 조직력을 갖춘 팀입니다.
We want to be a team very difficult to be beat by any opponent.
우리는 어떤 누굴 만나도 쉽게 무너지지 않을 것입니다.
Together, we will build a team that is highly competitive, a team that never gives up, a strong, organized, and full of spirit, fighting spirit.
우리는 함께 다음과 같은 팀을 만들 것입니다. 첫 번째, 강한 경쟁력을 갖춘 팀. 두 번째, 절대 포기하지 않는 팀. 마지막으로 강하고 조직적이며 투지로 가득 찬 팀입니다.
Step by step, we are building the foundations of a professional and respected club in Korea, and our ambition is very, very high.
한 걸음 한 걸음 우리는 한국에서 파주프런티어FC가 프로답고 또한 이제 존중받는 클럽이 되기 위해서 기초를 다지고 있습니다. 우리의 목표는 매우 높습니다.
And when you come to the stadium, you are not just one fan, you're going to be the player number 12. Okay, so that's very, very important. That's very important.
여러분들이 경기장에 오시는 순간 여러분은 단순한 한 명의 팬이 아닙니다. 여러분은 바로 그 12번째 선수입니다. 여러분들은 정말 중요합니다.
Your support gives meaning to everything that we do.
여러분들의 지지와 응원은 저희가 하는 모든 것에 큰 의미를 부여합니다.
Thank you very much for your trust. 감사합니다.
정의석 부단장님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황보관 단장님께서 CEO 역할로서 이곳에서 또 역할을 좀 해주고 계십니다. 저는 이제 CMO로서 마케팅과 브랜딩을 담당하는 부단장으로서 이제 활동을 시작하게 되었는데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Another Engine of 파주 프론티어 FC라고 제가 이름을 정했는데요. 오늘 발표 내용을요. 저희는 다른 구단과는 완전히 다른 또 하나의 엔진을 가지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파주 NFC는 파주 프론티어 FC의 차별화된 엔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김경일 구단주님께서 저희에게 파주 NFC를 파주프런티어FC 공식 클럽 하우스로 사용할 수 있도록 저희에게 힘을 실어주고 계십니다. 파주 NFC는 여러분들 모두가 다 아실 겁니다. 축구하는 사람들이라면 누구나 여기 와서 한 번은 공을 차고 싶었던 저희에게는 정말 꿈같은 장소였는데요. 이제는 파주 시민뿐 아니라 대한민국 팬들 누구나 축구를 통해 소통할 수 있는 공간으로 재탄생할 예정입니다. 시민, 팬, 그리고 축구 동호인 등 누구나 방문도 할 수 있고 또 사용 가능한 열린 공간으로 운영할 예정입니다. 체험형 프로그램, 관람형 프로그램, 그리고 다양한 교육 콘텐츠 활성화 등 구단의 핵심 자산으로서 역할을 할 예정입니다. 다음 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파주 NFC는 앞으로 다채로운 축구 페스티벌로 파주 시민분들을 만날 것입니다.
유치원생부터 어른까지 그리고 여성부터 남자 모든 연령과 관심사를 아우르는 맞춤형 축구대회 및 이벤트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국내외 방문객 유입으로 지역경제 활성화를 기여하는 스포츠 tourism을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스포츠 tourism으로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 예를 들면요. 언더 10에 대해서는 현재 유엔 국제기구와 함께 얘기를 좀 나누고 있는데요. 유엔 국제기구와 함께하는 축구 페스티벌, 그리고 언더 12는 유소년 국제대회, 그리고 파주시 관내에는 30여 개의 중등 중학교가 있습니다. 중학교 친구들은 정말 축구를 정말 정말 좋아하거든요. 얼마 전에 황보단장님이 시장님께서 한번 같이 가자고 하셔가지고 그 아카데미 대회를 같이 가신 적이 있으셨거든요. 정말 많은 친구들이 그 반에서 팀을 만들어서 축구 대회에 참가하는 걸 봤습니다. 그래서 Middle is Brother라는 거를 축약을 해서 미들즈브로라는 중등 축구 리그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골때녀처럼 여성 축구인들을 대상으로, 동호인들을 대상으로 다양한 축구 대회와 페스티벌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앞에서 황 단장님이 말씀을 하셨는데요. 저희의 프론티어 정신은 스포츠 사이언스 팀 운영에서 시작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저희는 동호인 및 아카데미가 사용할 수 있는 AI 스마트 데이터 지원 경기장을 구축할 예정입니다. 파주 NFC는 총 7개의 경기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잔디구장 6면과 인조잔디구장 1면을 가지고 있고요. 그 중에서 저희는 인조잔디구장 1면과 천연잔디구장 1면을 AI 스마트 데이터 지원 경기장으로 구축할 예정입니다. 이곳은 파주시 관내 클럽 그리고 축구 아카데미의 성장을 지원할 수 있는 시스템으로 운영할 예정입니다. 좀 더 자세히 말씀을 드리면요. AI 스마트 기술이 접목된 인프라를 이 두 개의 경기장에 구축할 예정입니다. 이 경기장은 파주 시민 누구나 다 참여할 수 있는 주민 참여형 그런 프로그램으로 운영할 예정입니다. 저희는 이 공간에 크게 두 가지가 접목이 될 텐데요. 포착이라는 서비스가 있습니다. AI 카메라를 설치를 통해서 실시간으로 라이브 중계 서비스가 가능하고요. 우리 아이가 거기서 축구를 한다라고 했을 때는 자녀들의 경기를 실시간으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GPS tracker를 통해서 플레이어 누구나 경기 직후 본인의 핸드폰을 통해서 데이터를 즉시 확인할 수 있고 다양한 데이터를 통해서 보다 즐겁게 축구를 즐기고 더 강하게 도전할 수 있는 강력한 동기부여를 제공할 수 있도록 인프라를 구축할 예정입니다. 오늘 광탄중학교 왔잖아요. 첫 번째로 초대하겠습니다. 다음 장 보시겠습니다. 파주프런티어FC, 축구선수라면 모두가 입단하는 구단으로 만들 수 있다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리고 축구를 좋아하면 그리고 축구를 하면 한 번은 들러야만 하는 파주 NFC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제가 해시태그로 한번 쭉 한번 생각나는 키워드를 정리를 해봤거든요. 파주프런티어FC, 파주 NFC 또 하나의 엔진, 그리고 대한민국 축구성지, 열린 공간, 그리고 NFC에서 함께 해볼까? 그리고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NFC의 축구 데이터, AI 디지털 경기장. 대한민국 축제! 그러면 파주 NFC, 파주프런티어 FC가 파주시가 기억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겨울에는 파주 NFC에서 지금까지는 경기를 못했었습니다. 파주 NFC에서만이 아니라 겨울에는 축구하기 어려웠죠. 그렇지만 앞으로는 파주 NFC에서는 축구를 할 수 있는 환경을 구축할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는 저희가 파주 NFC가 close가 되어 있었지만 최근에 저희가 식당을 가 오픈했습니다. 저희가 파주 NFC의 식당도 다시 오픈할 예정이고요. 더 나가서는 베이커리 카페처럼 운영할 예정이기도 합니다. 파주 NFC에 오시면 팬스토어에서 굿즈도 코스모스를 모티브로 한, 축구를 모티브로 한, 저희 엠블럼을 모티브로 한 예쁜 굿즈도 구매할 수 있으실 겁니다. 결국 파주 NFC는 파주의 hot place가 될 것이라 저는 확신합니다. 그래서 누군가에게 저희는 국가대표 침대에서 하룻밤 자볼래? 라고 저희가 제안할 수 있는, 그래서 NFC 패키지를 시민들에게, 팬들에게, 관광객들에게 세일즈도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던 시장님, 저희 구단주, 김경일 구단주님께서 말씀하셨던 내용과 그리고 황보관 단장님, 그리고 제라드 감독이 얘기했던 내용들을 다 합쳐보면 저는 분명 파주프런티어FC는 대한민국 명품 구단으로 탄생하리라 믿습니다. 저희 파주프런티어FC, 줄여서 파프FC 많은 기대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축구 안에서 뜨거워질 파주 NFC 그리고 파주프런티어FC 명품 구단이라는 표현을 해주셨는데요. 명품 구단이 될 수 있도록 우리 12번째 선수들 여기 계신 시민 여러분들과 함께 잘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부단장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으로 보실게요. 우리 헤이리 사시는 주민 여러분들께서도 무대 파주프런티어FC 감사합니다. 박수로 마무리하겠습니다.
Thank you very much.